자, 저희 오늘 저기 한양 도성길 뛰러 왔어요. 지금 남산에서 스타트하는데, 지금 봉규 저기 포항에서 올라왔어요.
아니, 당진으로 바뀌었어요.
포항에서 또 찰스런 뛰겠다고. 자, 오늘은 휴일이어가지고 장거리로 낮에 달립니다.
당진, 당진, 당진.
날씨 너무 좋고요. 예. 아우, 남산에서 출발해서 남산으로 반환합니다. 이거 고프로 8인데 안 흔들려요. 이거 짐벌 아니거든요.
아, 짐벌. 짐벌.
짐벌 아닌데 얘한테 짐벌 내장이 들어가 있어. 이게 오늘 테스트하러 가져왔어요.
아, 내장에 들어.
여기 이리로 따라오세요. 갑시다, 갑시다, 뜁시다. 자, 이 찰스런 51 테이핑 붙이고 다니 출발하면. 됐어. 그 문제 있는 거 찍어야지.
일단 떼세요. 일단 떼고 생각하세요.
아, 막 나덜너덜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진짜.
한쪽만 해도.
어? 아까 저기 크로스 했잖아요. 크로스. 네. 본인이 이렇게 그 기능도 여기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거 똑같이 붙이면 돼. 만약에 롤 필요할 때, 롤만 있을 때 똑같이 붙여도 돼요.
똑같잖아, 이게.
네. 그리고 하나 더 잘라서 밑으로 붙여도 되고, 예. 똑같이 하면 돼요. 대신 길게 붙여야 돼. 근육은 길거든요. 붙이는 이유가 근육 있으면 끝에서 끝까지 붙여야 되거든요. 근데 장경 바로 붙이고.
역시.
아, 자 이제 출발합시다. 자, 뛸게요. <laughs> 안 뛰어 더. <laughs> 왜 다 안 뛰어? <laughs> 미치겠네. 여기 이제 처음 뛰니까 다음에 혼자 오시면 돼요. 이런 거 따라가시면 돼요. 얘가 있거든요.
아, 이거 보고.
한양 도성길 판이 좌회전 우회전마다 붙어 있어요. 이게 내려가니까 여기 중간에 붙어 있는 거고, 절로 갈 거면 저 왼쪽에 붙어 있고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요 표지판 이 두 개만 보고 가면 돼요. 다녀오실 때 두 개만 보고 가면 돼. 저기 반대편에 붙어 있죠. 이제 쭉 가면 돼요. 저 따라와도 되고 본인들이 길 찾아봐도 돼요. 완주하면은 배지를 주거든요. 4개 도장 찍어야 돼요. 이거 뭐 하실 분들 하시고.
여기다 놓을 건가?
봉기도 해야지. 포항에서 왔는데.
이게 뭐네요? 이거 남대문이에요?
숭례문.
도장 찍었어?
해야죠.
포항에서 왔어?
당진이에요, 당진.
몇 시에 왔어?
6시.
야, 대박. 이제 도심을 뚫고 인왕산으로 갑니다. 스탬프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저 병원에 있었어요. 저기 삼성병원에 있다가 박물관 앞으로 스탬프를 옮겼었는데 지금 자리에 또 없어요. 지금 또 잠시 이동을 해놨네요. 스탬프 찍는 곳 이동을 해서 여기 있습니다. 헷갈리지 말고 도장 찍어가세요. 아이고, 형님 잘 찍네. 그리고 trail running 할 때 땀나니까는 비닐 하나씩 챙기면 좋아요. 옷도 젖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지퍼백 같은 걸 하나 넣어가지고 이런 거 넣어도 되고, 저희는 막 돈도 가져야 되고 그럴 때 산에서는 먹어야 되잖아요. 젖으니까는 비닐. 야, 좀 새로 오신 분들한테 가르쳐주고 이거 이런 거 있어야 된다고요.
이 지퍼 빼고 젖을 만한 걸 넣고
아, 빼야
응.
다니면
경험을 좀 공유를 하세요. 경험을. 니 혼자 알아서 뭐해. 옷을 하나 챙겨야 돼. 뭐 반바지든지 반팔인지 나중에 갈아입을 때 있잖아요. 옷도 챙겨 놓으면 돼요. 전 뒤에 있어요. 지퍼백 안에. 큰 길로 안 가고 밑으로 가. 응? 이 길인데. 이 완전 도심을 달리는 코스가 없어. 서울이 최고야 진짜. 가자. 이제 산이다 계속. 올라가요. 가시죠. 여기 인왕산 입구입니다. 이제부터 다 산이에요. 쭉. 다 산이에요, 산. 짧지만 경사가 높아. 하지만 인왕산이 너무 이뻐요. 왜 걷는 거죠? <laughs> 살짝 가볍게. 네. 역시 uphill은 힘들어. Uphill은 힘들어. 아, 저 위에 있을 거야. 기다릴 거야. 우! 인왕산!
올라가면
안내도. 저희 인왕산 찍고 윤동주 문학관으로 갈 거예요. 2m부터 오면 돼, 2m.
인왕산 경사. 근데 북악산이 더 빡세다. 훨씬 높아. 북악산 이거보다 훨씬 높아. 두 배는.
오.
완전 치고 올라요.
다음이야? 북악산이?
신덕이 화이팅! 자, 자, 자. 거기 정상 아니야. 더 가야 돼. 저기가 정상인데 좀 더 가야 돼요. 여기 포토존. 저기 경복궁이 보입니다.
좌측으로, 좌측으로부터 좌측으로.
청와대도 보이고, 저기 청와대 뒤에 있는 북악산까지 갈 거예요. 여기 인왕산이 높은데 내려가서 저기는 더 가팔라요. 북악산으로 갈 거예요. 넘어서 저기 멀리 보이는 낙산공원까지 지나서 남산으로 반환 갑니다. 저기 뛰고 있어요, 사람들. 지금 인왕산 가고 있어요. 사람들 먼저 지금 올라갔어요. 아우, 아우, 너무 좋아. 자, 뒤에 보이는 게 인왕산입니다. 오늘은 찰스런 하는 날. 연휴여서 낮에 왔어요. 한양 도성길 21km 달릴 거예요. 예, 가보시죠. 아우, 바위 구간 좋고요. 예. 저기들 가고 있어요. 자, 어디 갔어? 정상! 왜 이렇게 빨라? 이제 6km 왔어요. 저 길 넘어 북악산으로 가자. 오늘도 알트라 팀프 2.0. 점점 발이 편해진다. 알트라 짱! 봉규는 호카를 신었어요. 마파테. 오, 테라카이죠. 신형 언제 샀어요?
2주 됐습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 아, 저 형준이 라스포르 디바.
좋아, 좋아. 붙어, 붙어. 감사합니다.
하나인데 그 써보고 한번 써보면 돼요. 빌려, 그러니까 올 때 스틱 하나 좀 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모범생. 우리 trail run 뛸 때 이런 거 들고 다녀야 돼요. 일회용품 쓰면 안 돼요. 대회 가도 없고, 예, 해외 대회 가면 아예 이거 우리가 컵을 안 주거든요. 우리가 개인으로 들고 다녀야 돼요. 대회 뛸 때. 예. 예,
사용해보시고 한번 딱 사용해보셨으면 제일 좋아요.
마시고 여기 이제 어깨에 또 걸어놓고 또 마시고 CP마다. 예, 들고 다녀야 됩니다. 자연보호. 저기는 창의문.
창의문.
예, 북악산 올라갑니다. 여기 경사가 최고예요.
저희 도장 찍는 거 없나? 한 몇 킬로 정도 되나요?
아, 진짜 짧어. 짧은데 이 경사가 엄청나요. <laughs>
청운대 저쪽 극장 있죠?
예, 북악산은 뒤에 청와대가 있어가지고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요. 예전에는 민증을 예, 요즘엔 그냥 돼. 예, 누구든지 올 수 있습니다. 예, 알겠어요. 예, 어휴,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곧 올라가서는 촬영 금지. <laughs> 여기 숙정문이고, 여기 이제 아까 숭례문 출발했잖아.
광화문 찍고, 아, 이렇게 돌면 이제 끝이에요? 어, 네.
그래서 쭉 가서 요거 아까 찍었고 돈의문. 지금 현위치 창의문 올라갔고 숙정문 찍고 바로 이제 해안문 찍은 다음에 낙산공원 갑니다.
어, 어,
여기 구간에서 이제 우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어, 많이 남았네.
예. <laughs> 많이 나와.
지금 거의 10 왔네, 10.
자,
9.5.
이제 북악산 지나서 이제 표찰 반납하러 왔습니다. 여기 안에 도장 찍어야 돼. 찍을 사람. 도장. 우리 이 표찰 반납하러 왔어요. 그리고 앱 키면은 앱에도 도장 찍을 거예요. 찍고 나갑니다. 예, 바구니 반납. 잘 돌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붙어, 붙어! 붙어야 돼! 아씨, 얼음컵에 콜라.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편의점 왔어요. 꿀맛이다, 꿀맛. 자, 이거는 아메리카노, 콜라. 자, 해안물입니다. 갑시다. 저기 낙산공원으로 넘어갈 거예요. 아, 기다리자. 끊어, 끊어.
원래 아시던 분이었어요?
갑시다.
와, 벚꽃 이렇게 많이 나온 게 있네.
낙산공원이에요. 야, 오늘 무지 덥네요. 완전 더워. 재밌어? 응.
매우 매우 very very 너무 예뻐요.
오늘 처음 뛰었는데.
너무너무 예뻐.
집에 있으면 안 좋을 뻔했지, 집에 있으면은.
아, 오늘 진짜 잘 나왔어요.
네. <laughs> 그래.
날씨 대박. 대박. 이렇게 하는 법이요?
아, 저희 낙산공원 내려갑니다.
청계광장.
자, 가요, 가.
동대문
이제 동대문 쪽으로.
가만. 네.
벽화마을인데 진짜 허름하고 이뻐요.
옛날에
구경만 하고 오는 거예요?
아니? 길이야, 길.
많이 왔다.
감성, 여기 감성 골목이에요.
네, 완전 이뻐. 야, 우리 벽화마을로 갑니다.
가게도 그림 그려져 있고.
오!
밤에도 다.
좌회전. 야, 이쁘다. 아이, 뭐, 이쁜 거 많다. 어떠세요, 오늘 한번 와보니까?
네? 엄청 좋아요.
좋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나중에 친구들 데리고 와요, 본인 둘이서.
네.
네.
네, 길 가르쳐주고.
저희 원래 여기 도성길 계획하고 있었는데,
진짜 예쁘니까는. 아, 그래요?
네.
네. 이제 길 알았으니까는
네,
네.
누구 친구들 데리고 와, 둘이서. 아, 리딩하면 돼.
알겠습니다.
네.
가이드 되게 잘해주셔서.
<laughs> 재밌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다 이뻐.
카페도 있고 막 분위기 좋아서 여기 밤에 야경이랑 조명이 다 들어온다니까요. 여기 전부 노랗게 돼요, 전부 다.
이쁘겠다.
여기 조명이에요, 전부 다.
아.
밤에 와봤는데 진짜 이뻐가지고.
밤에 오면. 네. 여기 말고 성곽길 전부 다 조명이 우리 온 길에 다 돼요, 다. 다 있어, 밤 되면.
아. 진짜 잘 해놨지.
네. 진짜 예뻐.
와, 여기 진짜
오!
터널이네.
네. 남산이 보이네요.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DDP 지나갑니다. 이제 광희문으로 갑니다. 광희문. 요거 성곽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 끊어서 그래. 요걸 한 번에 연결해야 되는데. 자, 여기는 광희문.
시구문,
옛날엔 시구문이었어요. 여기서 한양에서 이제 시체들이 죽으면 나오는 통로문이에요. 여기로밖에 시체가 안 나왔어요.
수구문,
아, 수구?
시구문 아니면은 수구문이라고.
아, 그래요. 근데 지금 광희문이라고 하고, 예, 여기로 시체가 나오는 길이에요. 자, 이제 우리 다 와가요. 이제 남산으로. 여기는 길이 두 개로 있어요. 이게 외부 가는 길하고 내부 가는 길하고. 내부 길이 숲속으로 더 이쁩니다. 내부 길로. 계단을 올라가세요. 이제 여기 신라호텔 겹쳐 있는 곳이에요. 공원이 너무 이뻐요. 한양도성 남산 가는 길은 아까 말했듯이 내부 길이 있고 외부 길이 있어요. 외부 길도 이쁘긴 하지만 내부 길이 더 이쁘니 한번 두어 번 오셔가지고 양쪽 다 가보세요. 외부 길도 이뻐요. 하지만 우린 내부 길. 자, 이제 반야트리 지나서 드디어 남산으로 갑니다. 남산! 찰스런의 본거지로 갑니다. 남산. 자, 마지막 순성길 어필 남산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자. 어우. 예.
자, 드디어 피니시 나왔어요. 성문아, 저까지 가. 아까 저기서 눌렀잖아. 21km 다 돌았어요. 남산 마지막 내려와서 도성 순성길 한 바퀴 다 돌았고요. 아, 완주했어요. 대박. 자, 파시코 먹고 힘내자. 파시코 타임. <laughs> 자, 이 정도만 넣으면 됩니다.